풍무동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김포시립의료원 설립을 촉구하는 김포시민 청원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김포시 인구는 오십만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김포시 발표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이면 김포시 인구가 칠십육만 명에 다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포시에는 지금 현재 종합병원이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김포 시민들은 약간의 중증 질병만 걸려도 일산으로, 서울로, 인천으로 의료 원정을 다녀야 되는 그런 심각한 의료 고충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김포 시민들이 언제까지 이러한 의료 고충, 의료 대난을 겪어야 합니까? 김포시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이 겪고 있는 이런 심각한 의료 고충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나 계획은 잘 원활히 수립되고 있지 못합니다. 물론 대학병원도 유치해야 하고 종합병원도 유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학병원, 종합병원이 유치되고 들어오는데 또 십 년, 십오 년 걸릴 것입니다. 대학병원, 종합병원 유치하는 활동과 더불어서 가장 시급히 그리고 가장 분명히 해야 할 것은 공공병원인 김포시립의료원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종합병원 수준의 김포시립의료원을 설립함으로 해서 우리 김포 시민들이 겪고 있는 의료 고충을 하루빨리 해결하고 김포 시민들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김포시와 김포시의회 그리고 정부가 나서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김포시립의료원 설립을 촉구하는 김포시민 서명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이 힘을 모으고 김포시와 김포시의회가 적극적으로 김포시립의료원 설립을 추진한다면 정부와 함께 우리는 정말, 어, 종합병원 수준의 좋은 병원인, 공공병원인 양질의 서비스를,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김포시립의료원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함께 오셔서 김포시립의료원 설립을 위한 김포시민 서명운동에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해주시는 서명 한 줄 한 줄이 김포시립의료원 설립을 위한 큰 힘으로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